안녕하십니까, 소울리스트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제가 크리스마스에 먹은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사실 평소에는 이렇게 맛있는 고기를 먹을 기회가 없는데 이번에는 아내와 함께 벽제갈비에 갔습니다. 벽제갈비 이름은 사실 그렇게 비싸 보이지 않는데 여기 진짜 비싸요. 그리고 진짜 맛있고, 그리고 이렇게 고기도 직접 구워주시니까 장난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특별한 날에만 갈 수 있죠. 이렇게 다 잘라주셔서 저희는 먹기만 하면 돼요. 고민할 게 없어요. 그냥 가서 먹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건네주시고, 저희가 2인분 시켰는데 한 번은 먹고 이제 두 번째 거 나왔는데, 솔직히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엄청난 양을 기대하고 가면은 안 됩니다. 상처받아요. 그래도 맛있으니까 그래서 가는 거고, 저희도 아마 특별한 날 있을 때나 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저기 떡 있잖아요. 저 떡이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서 지금 이 녹음하고 있는 중간에도 먹고 싶어서 막 침이 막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언제 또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때 기억을 추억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소리부터 해가지고 진짜 이 잘라주시는 솜씨 하며 진짜 모자란 것이 없어요. 단 가격. 가격이 너무 비싸. 이거 돈 내고 먹으라는 건지 아니면 뭐 엄청 부자만 오라는 건지. 진짜 저희가 여기서 1시간도 안 있었거든요. 돈 쓰기 진짜 쉬워요. 돈 벌기 너무 어려운데 돈 쓰기 진짜 쉽습니다. 이 고기만 먹고 끝이 아닙니다. 벽제갈비 하면 유명한 게 있잖아요.
진짜?
그게 뭘까요? 또 먹고 싶네.
진짜 맛있어.
바로 짜잔, 평양냉면입니다. 평양냉면이 국물이 진짜 끝내줘요. 최고. 가격 후덜덜 눈물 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